계속 냄새가 나나.
응.
응. 아주 아주 얼굴을 파듯이. 엄마. 어쭈구리. 어쭈구리 잠깐만. 어떻게 어떻게. 야 그래도 안 빼고 그걸 먹고 계시냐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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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진짜 어떻게 설아야.
미치 미치겠다.
아유, 그게 그렇게 맛있어?
야 설아야 정신 차려.
설아야, 이제 정신 차려. 야, 그렇게 맛있어?
아주 끝까지 핥으겠는데?
응.
뭘 먹는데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거예요?
계란 노린자야.
아, 계란 노른자?
끝이 안 나니 끝이 안 나. 야 고, 고만.
응. 이제 없어, 없어.
어
이제 없다? 설아 없다?
끝났네. 어 흡족하냐? 흡족해?
이제 맛있어. 이모 또 다음 주에 또 오면 또 해줄게.
아이고 좋겠다 설아.
설아 다음 주에 오면 이모가 또 계란 삶아놓을게.